안녕하세요. 이공이사 대입 전형 이해와 대비 쎈진학 프로그램 설치 및 이용의 강의를 맡게 된 면목고등학교 교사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고 이제 곧 새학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 대입상담 프로그램 쎈진학 프로그램 역시 올해도 선생님들의 대입 상담의 조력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기능 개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학기 초에 학생들과 상담할 때 있어 쎈진학 프로그램의 이용과 관련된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입 상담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대입 상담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의 성적과 관련된 질문이거나 혹은 대학의 어떤 정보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학생의 현재 상황을 분석 및 예측을 해야 되는 부분과 대학별 기본 정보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학생의 교과 성적 그리고 모의고사 성적을 분석하든 혹은 중간고사 기준의 등급을 예측 혹은 학력평가 기준의 정시 가능성을 예측해 보고요. 소속고의 졸업생 통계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대학의 전형별 모집 단위, 모집 인원, 그리고 전형 요소 등을 파악해야 되고 전년도 경쟁률과 합격선 등을 알고 있어야지 학생들의 질문에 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답을 찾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자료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학별로 발표되어 있는 모집 요강이나 혹은 입시 관련된 책자, 혹은 대학별 입결 자료, 그리고 다양한 수능 분석 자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료들 같은 경우는 대학별로 일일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찾아보든지 혹은 대학별 책자들을 하나하나씩 뒤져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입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경우 이 내용들이 프로그램 속에 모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쎈진학 프로그램은 이러한 다양한 대학 관련된 자료, 그리고 학생의 성적과 학생의 여러 가지 학생부 데이터 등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쎈진학 프로그램 하나만 잘 사용하더라도 학생들 대입 상담에 있어서의 다양한 질문들을 쉽게 답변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은 쎈진학 프로그램의 간략한 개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쎈진학 사용의 개요도입니다. 어, 우선 서울시 교육청에서 각 학교로 이제 쎈진학 프로그램 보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학교에서는 관리자 선생님 한 분이 프로그램을 담임 선생님 혹은 기타 교과 선생님들에게 제공을 할 것이고요. 이 담임 선생님 혹은 교과 선생님들은 아이디를 등록하여서 관리자 선생님께 승인 신청을 하면 관리자 선생님께서는 그 아이디를 승인을 해주고 그리고 학교 데이터베이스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어, 쎈진학 프로그램들은 개인 피씨를 사용해서 각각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쎈진학 프로그램 같은 경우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선생님들은 그 프로그램을 계속 실행하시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됩니다. 신규로 사용하는 선생님들 혹은 학교에서는 교육연구정보원에서 배포하는 설치 파일을 꼭 반드시 설치해야 됩니다. 프로그램 설치 기본 시스템 기본 사용은 화면과 같습니다. 어, 데이터 양이 점점 많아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씨피유가 좋을수록 혹은 램이 높을수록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쎈진학 프로그램 하-, 이용하는 데 있어서, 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지피케이아이 인증서, 즉 네이스 인증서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지만 로그인이 가능하다는 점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쎈진학 프로그램의 메인 화면 및 메뉴 구성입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첫 메인 화면이 됩니다. 이 중에서도 메뉴 구성 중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뉴들이 존재합니다. 데이터 관리, 수시 진학지도, 정시 진학지도, 전문대 진학, 고른기회, 체육계열 상담, 특성화고, 학교 진학 통계, 요 메뉴들이 쎈진학의 주요 메뉴가 됩니다. 이 중에서도 시기별로 사용 빈도가 높은 메뉴는 자주 사용하는 메인 메뉴 노출로 되어 있습니다. 요 메인 메뉴 노출에서는 시기별로 사용하는 빈도가 높은 메뉴가 계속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요 네, 메뉴들을 주로 사용하시면은 그 시기에 맞는 상담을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은 대입 상담에서 학생들의 질문에 쎈진학을 활용하여서 어떻게 답을 하실 수 있는지 쎈진학 메뉴 활용 백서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자신의 교과 성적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과목별 조합은 어떻게 되는지, 또는 모의고사 성적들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쎈진학에서는 교과 학력평가 분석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교과 학력평가 분석은, 어, 수시 진학지도 메뉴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 교과 학력평가 분석이라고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메뉴를 활용하시면 우선 학생들의 교과 성적을 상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기별로 학생들의 성적 추이를 그래프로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의 의견 부분에 성적 분석 의견을 기록할 경우 엑셀로 출력해서 학생들의 성적과 함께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목별 교과 성적을 확인도 가능합니다. 과목별로 교과 성적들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과목별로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과목별 성적 분석을 통해 학생의 강점, 약점 혹은 종합전형 상담이 있어서 전공 관련 과목 성적을 조금 더 세밀하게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교과 상세 메뉴로 갈 경우 학생부에 나와 있는 사-, 내용대로 교과별 혹은 학년별 상세 성적 확인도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는 학력평가, 즉 모의고사 성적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 성적 확인 및 추이를 분석을 통해서 학생의 어떤 영역별 강점과 약점을 분석을 하여 여러 가지 상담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이러한 질문들도 많이 나옵니다. 중간고사 기준 등급은 어떻게 될지, 그래서 기말고사 때는 어느 정도 올려야 될지 질문하게 됩니다. 중간고사 성적만을 가지고서는 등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하는 경우인데요. 이럴 경우 쎈진학에서는 중간고사 기준 등급 예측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중간고사 기준 등급 예측 역시 수시 진학지도 메뉴에서 중간고사 기준 등급 예측을 이용하시든지 혹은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중간고사 기준 등급 예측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 중간고사 기준으로 자신의 등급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나오고, 그리고 한 등급 더 올라가기 위해 필요한 예측 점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 이 부분을 활용하시게 된다면은 각 학년에서 중간고사 이후에 상담에 활용하는 데 있어서 유용하게 될 것입니다. 학생들로 하여금 어느 정도의 성적을 더 기말고사 때 받을 수 있으면 등급이 상승이 가능한지 여부, 그리고 지금의 자신의 등급이 어느 정도 위치인지 정도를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엑셀을 클릭할 경우 학생의 중간고사 기준의 어떤 등급 부분을 프린트 가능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학생들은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서 이제 자신이 어느 정도 대학에 지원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경우는 쎈진학에서 학력평가 기준 정시 예측 내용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학력평가 기준 정시 예측 같은 경우 역시 수시진학지도 메뉴에서 학력평가 기준 정시 예측을 사용하시든지 혹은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학력평가 기준 정시 예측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학생들의 모의고사를 전년도 수능 점수로 변환하여 정시 지원 가능 대학을 제시를 하게 됩니다. 다만 대략적인 예측선이므로 올해 정시 요강이 달라졌거나 올해 학생들의 수능 분포에 따라서는 어, 전년도 기준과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맹신하기보다는 학생이 지원 가능 대학 라인이 어느 정도쯤 되는지 정도 참고용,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학력평가 기준 정시 예측에서 학생들의 모의고사 점수를 백분위 보정할 경우에 점수가 하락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백분위 보정 시 점수가 하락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학년 학생들의 삼월 모의고사부터 유월, 구월 그리고 수능으로 갈수록 학생들의 백분위 추이를 보게 될 경우 모든 학생들의 백분위가 점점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삼월보다 유월, 구월 수능으로 갈수록 졸업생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 졸업생들이 높은 점수의 빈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재학생의 점수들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쎈진학 역시 학력평가에서 수능까지의 백분위 변화 추이를 반영하여 백분위를 변환할 경우 하락을 하여 전년도 수능 표준 점수로 치환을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조금 더 정시에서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질문은 우리 학교 선배들의 결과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 혹은 A대학에 합격한 선배들의 성적은 어떻게 되었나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즉, 학교의 전년도 혹은 그 전년도의 진학 통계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이 경우는 학생들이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쎈진학에서 학교 진학 통계라는 메뉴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학교 진학 통계 같은 경우 학교 진학 통계 메뉴에서 졸업생 진학 통계, 진학 결과를 클릭하시든지 혹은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졸업생 진학 결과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즉 졸업생들의 지원 결과와 그리고 그 학생들의 교과 성적 그리고 수능 성적은 어떻게 되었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게 되면 아, 학, 우리 학교에서 어느 정도 성적대 학생들은 어떤 대학에 어떤 전형을 많이 합격했는지, 그리고 그 대학의 전형에서 우리 학교 학생들은 어느 정도 성적대가 합격을 했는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을 보여주면서 학생들에게 지원 전략이나 여섯 가지의 어떤 수시 원서를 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세밀한 상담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학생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 중에는 이제 대학과 관련된 정보에 대한 요청입니다. A대학 건축학과는 어떤 전형으로 선발하나요? 혹은 B대학 컴퓨터공학과의 작년 경쟁률은 어떻게 되나요? 세 번째, C대학 경영학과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결국 대학과 그 대학에서 전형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이 부분에 대답을 하실 때는 쎈진학에서 요강 검색이라는 메뉴를 활용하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쎈진학의 요강 검색의 경우 수시 진학지도 요강 검색 메뉴를 클릭하시든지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수시 요강 검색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이제 어, 자료를 찾고 싶은 대학을 클릭을 하시든지 혹은 대학명을 직접 입력을 하셔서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list title 설정을 통해서 어, 그 대학의 전형 중에서 보고 싶은 내용들만 세부, 어, 세부 항목을 선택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대학의 요강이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학의 요강 하나하나를 대학의 홈페이지에 가서 찾아보는 거나 혹은 여러 그 대입 관련된 책자를 통해서 하나하나 페이지를 넘겨보기보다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대학에 관련된 여러 가지 요강 혹은 대입 전형 그리고 경쟁률 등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하신다라면은 학기 초에 학생들과의 상담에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은 학생들 같은 경우 이제 학교 생활기록부에 관련된 질문을 많이 합니다. 자신이 학교 생활기록부 내용이 지금까지 어떻게 와 있는지, 그렇다면 앞으로 학교 생활기록부에서 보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지, 혹은 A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기준이나 면접에 대한 기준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 두 문제는 학생들이 종합전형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이 경우 쎈진학에서 종합전형 상담에서 학생부 조회 또는 대학별 서류 면접평가 방법의 메뉴를 활용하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종합전형 상담의 경우 수시 진학지도 메뉴에서 종합전형 상담 그리고 학생부 조회를 클릭하시든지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학생부 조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럴 경우 학생부의 내용이 쎈진학에 그대로 모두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 굳이 학생들의 학생부를 나이스에서 출력을 하셔서 보기보다 화면에서 학생들과 함께 읽어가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상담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학생부의 상담 내용들을 학, 어, 기록을 해서 학생들의 장단점을 저장해 두고 나중에 인쇄를 해준다라면은 학생들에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에 보면 학생부 내용을 보고서 학업 역량, 뭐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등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에 관련해서 선생님들이 평가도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가 부분과 상담 내용들을 함께 출력을 한다라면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학생부 내용의 강점과 약점을 조금 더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학생부 영역별 내용 확인도 가능합니다. 학생부 전체 내용도 확인 가능하지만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진로활동, 그리고 세부 능력 특기사항, 또 행, 어, 종합의견 이런 내용들로 학생부 영역별로 내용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메뉴들을 잘 활용하신다라면 학생들의 학생부 내용들을 함께 읽어나가면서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데 효율적인 상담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대학별 서류 또는 면접평가 방법에 대한 메뉴입니다. 수시 진학지도 종합전형 상담에서 대학별 서류 또는 면접평가 방법을 클릭을 하시게 될 경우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화면은 각 대학에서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면접에서의 평가 요소들은 어떻게 되고 면접 방식은 어떤지를 정리해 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각 대학의 평가 요소가 어떻게 다르고 본인이 지원하려는 대학의 평가 요소는 어떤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보는지, 그리고 면접이 있다면 면접의 방식은 어떤지, 면접에서 물어보는 내용들은 어떤지를 조금 더 살펴보시고 함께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상담을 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 질문들은 학생 같은 경우 이제 모의고사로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어느 정도의 대학에 내가 충족할 수 있는지 질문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제 담임 선생님들 같은 경우 A 대학 기준으로 우리 반 학생들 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학생은 또 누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쎈진학에서 최저 기준 조회, 학생별, 대학별 기준 조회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시 진학지도에서 최저 충족 대학 검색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고요. 선택한 모의고사 성적에 따라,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여러 개 있을 것이니 그 중에 학생의 어떤 모의고사 기준을 통해 이 기준을 가지고서 통과한 대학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가지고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학생들에게 월별 모의고사로 확인을 시켜주고 자신의 최저 충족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충족 전략을 어떻게 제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수시 진학지도 최저 충족 학생 조회를 할 경우는 어, 우리 반에서 A대학 혹은 B대학 기준으로 최저를 맞춘 학생들을 한눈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학생들의 어떤 선택한 모집 단위에 따른 최저 기준 충족 학생이 검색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알지 못했던 충족 대학을 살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학생들에게 어떤 대학의 기준에 대해서 어떤 지원 전략을 살펴보는 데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다음은 작년에 A대학 생명공학과 합격한 학생들의 점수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전년도 결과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건데요. 이런 경우 쎈진학에서 지원 결과 조회를 클릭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쎈진학 지원, 수시 지원 결과 조회는요, 수시 진학지도 수시 결과 조회에서 지원 결과 분석을 클릭하시든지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메뉴에서 지원 결과 분석을 보시면 됩니다. 이 경우 지역별, 계열별, 대학, 모집 단위별 전년도 수시 결과가 검색되게 됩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서울시 교육청에서 일선 고교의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정리를 한 자료입니다. 그러므로 선생님 학교에서 제공해 주시는 귀한 학불 자료가 쎈진학의 프로그램을 더욱더 높은 수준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선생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 어, 대입 학불 자료 같은 경우 시기별로 보내주신다라면은 쎈진학 기능 개선에 더욱 효율적으로 상, 어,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시 결과 조회에서 개별 사례를 더블 클릭할 경우 지원 결과를 상세히 검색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사, 검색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이 네 가지 화면으로 구분되어 줄 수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어, 개별 건수에 있는 학생들의 나머지 지원 대학은 어떻게 되는지 해당 학생의 지원 내용 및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대학을 지원한 학생의 다른 대학들은 어떻게 지원을 했는지, 즉 그 대학을 지원한 학생들 전체들이 다른 대학들은 어디를 많이 지원하게 됐는지 해당 전형 타대학 지원 현황을 살펴볼 수 있고요. 다음은 그 학생의 내신 구간의 학생들, 그 학생의 내신 구간의 학생들은 타 대학은 수시에서 어떻게 지원을 했는지, 마지막으로는 수능 점수 구간에서는 다른 대학들은 학생들은 어떻게 지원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 네 가지 내용들만 보더라도 어, 대학별 그리고 수능 성적별 혹은 내신 구간별 지원 성향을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수시 여섯 장의 지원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수시 결과 조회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이제 학생들의 지원 결과를 데이터 분포도로도 제시가 됩니다. 이 경우 학생의 그 학과별 어, 학불 내용을 어, 그래프화 시켜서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각적으로 어, 내용들을 조금 더 확인해 보기 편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시 결과 조회에서 대학 공개 결과 조회를 할 경우 대학에서 실제로 어, 입학 홈페이지에 올려놓는 대학 공개 결과 파일을 저희가 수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올려뒀기 때문에 이 파일들을 더블 클릭하실 경우 대학에서 공개하는 내용들을 할, 어, 확인하실 수 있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 대학별 일일이 확인하기보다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다음은 쎈진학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주의사항 혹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학, 어, 프로그램 디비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학생들의 교과 성적이 먼저 등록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 학생부 내용이 등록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를 담임 선생님들이 모두 다 등록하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학교의 관리자 선생님 한 분이 전체적으로 입력하셔서 백업 파일을 보, 어, 보급하시고 이 백업 파일을 읽어내시면은 담임 선생님 자료에는 일괄적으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디비 등록을 꼭 관리자 선생님들께서 해 주셔야 된다라는 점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어, 쎈진학의 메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은 학생 선택이 꼭 되어야 됩니다. 학생 선택이 되지 않고서는 메뉴들을 클릭했을 때 어, 제대로 된 내용들이 어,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 전 학생 선택이 반드시 필수라는 점 어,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쎈진학에서 검색의 기본 기능들입니다. 어, 쎈진학에서는 콤보 박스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콤보 박스 대신에 직접 입력을 하게 될 경우 이 입력 내용들이 우선적으로 검색이 되게 된다는 점. 그래서 대학을 하나하나 찾기가 힘드실 경우는 대학명을 직접 치시거나 모집 단위명을 직접 치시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찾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list title 설정 부분을 보게 되면 세부 항목 선택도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어, 조회 화면에서 어, 여러 가지 내용 부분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오름차순 혹은 내림차순으로 이제 내용들을 정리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상세 화면 내용은 조회 화면에서 더블 클릭을 할 경우 그 내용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용창에서 여러 부분들을 클릭해 가면서 그 기능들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쎈진학 메인 화면에 보게 되면 쎈진학 사용 프로그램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은 이 프로그램 사용 설명서를 참고하게 되면 세부 기능 등을 조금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을 테니 이 세부 기능은 프로그램 사용 설명서를 반드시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쎈진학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오류가 발생할 경우에 원격 지원도 가능하게 됩니다. 쎈진학 로그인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상담을 하게 되면 프로그램에 잘 이용이 어려운 부분이나 오류가 생겼을 경우 원격 지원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도움을 얻기 바랍니다. 저희 서울시 교육청 프로그램 쎈진학이 최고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정보의 양과 정보의 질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양과 정보의 질은 누군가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여러 선생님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선고교에서 시기별, 수시, 정시 지원 현황이나 수능 실채점 자료 제공을 꼭 해주셔야지 저희 쎈진학 프로그램에서 조금 더 선생님들에게 좋은 정보 그리고 퀄리티 있는 내용들을 보-, 어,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쎈진학 프로그램은 서울시 교육청 혹은 지원단 선생님뿐만 아니라 서울시 여러 선생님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료 제공을 꼭 해주신다라면 조금 더, 어, 뛰어난 프로그램이 될 수, 될 수 있다는 점, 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상담 프로그램에 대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쎈진학 프로그램 혹은 다른 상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지만 프로그램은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그리고 인공지능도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겠죠. 어, 입시라는 거는 상황에 따라 반응하는 생물입니다. 그러므로 프로그램을 통해 합격을 정확하게 예측하거나 판단하실 수는 없습니다. 만능 프로그램은 없다라는 거죠. 상담 프로그램은 방대한 대학교의 정보를 제공하고 정확한 수치를 계산을 대행을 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결국은 우리 교사가 제공된 정보들과 입시 환경을 고려한 해석, 그리고 학생의 성향과 상황, 성적 등을 적용하여서 모든 상황을 고려한 분석가가 되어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도 완벽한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그 완벽의 나머지 지점들은 저희 선생님들이 보완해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쎈진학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하여서, 어, 학생들의 어떤 대입 상담에, 어, 효율적인 그리고 아주 정답은 아니더라도 학생과 선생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상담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쎈진학 프로그램 설치 및 이용에 관련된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 강의 말미에도 말씀드렸지만 완벽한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학생들의 합격을 백 퍼센트 판단해주는 프로그램도 없고요. 하지만 그 백 퍼센트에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선생님들의 노력과 그리고 학생들과의 대화를 통해 학생과 선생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쎈진학 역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능 개선이 계속될 것이고요. 그리고 쎈진학 프로그램은 선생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우리 프로그램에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많은 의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